전세는 어, 목돈이 들어간다. 만약에 어, 목돈이 없어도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월세는 어, 모아놓은 돈도 없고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것도 힘들다. 그런 분들이 월세를 선택할 수 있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의 궁금증에 대한 내용들을 상세하게 설명해주는 배짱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궁금증을 가지고 오셨나요?
독립하시면서 집을 알아보실 때 월세랑 전세 두 가지 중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둘에 대한 차이점 한번 알려주세요.
어, 사회초년생들이 독립을 하게 되면서 매매가 아닌 이상 이 전세와 월세 이 두 가지 선택지에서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전세, 월세의 좀 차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전세는 보증금을 임대인에게 맡기고 거주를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보통 전세는 이 년 단위로 계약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년의 계약 기간이 끝나게 되면 임대인에게 그 전세 보증금을 모두 돌려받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이 목돈이 있거나 목돈이 없어도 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여력이 있으면 전세를 많이 선택을 하게 되고요. 근데 월세에도 보증금이 있거든요. 이 보증금이 전세처럼 많지는 않지만 보증금을 내고 매달 월세를 내면서 거주하는 것을 월세라고 얘기합니다. 보통 독립을 하거나 이 사회초년생들은 모아둔 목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보통 많이 선택을 하는 게 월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월세는요, 아파트라고 하면 이 년 단위, 그리고 오피스텔이라고 하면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하게 되는데요. 이 임대인 입장에서 보면 이 월세나 전세는 그냥 선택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나는 이 목돈이 필요하다, 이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좀 투자를 하면서 굴리고 싶다 하면 이제 전세를 내놓게 되는 거고요. 아, 나는 목돈은 필요 없고 매달 들어오는 이 월세가 더 필요하다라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 월세를 내놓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임차인 입장에서 보면 어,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또 돈도 모아놨고 매달 돈 나가는 게 싫다. 돈은 없지만 그래도 난 전세자금 대출을 일으킬 여력이 있다 하면 전세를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보통 이 전세자금 대출도 어느 정도 돈이 있어야 선택을 할 수 있는 선택지거든요. 그래서 나는 모아둔 돈도 없고 매달 그래도 소득이 있어서 월세를 낼 수 있다. 나는 이렇게 큰 돈이 묶이는 게 싫다. 이렇게 큰 돈이 묶이게 되면 내가 그 기간 동안 굴릴 수 있는 기회를 상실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월세를 선택하게 됩니다.
요즘 대출 금리가 높은데 월세처럼 대출 이자도 또 많이 내게 되는 거 아닐지 궁금하신 것 같아요. 어떨까요?
최근에 많이 이 금리가 올라가면서 대출 이자가 버거워해서 월세로 갈아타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게 국가에서 신혼부부라던가 청년층에게 이 저금리로 전세자금 대출을 지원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저금리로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 이 자격이 된다면 정말 매력적인 금리로 심지어는 일 퍼센트대로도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따져보면 정말 월세보다 낮은 금액으로 거주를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 이제 서울 수도권을 보면 월세도 이전에 비해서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요즘에 진짜 월세가 많이 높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한 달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였는데 이게 기간이 흐름에 따라서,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집주인이 좀 높여줘야 된다. 그래서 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이렇게 막 올라가시는 분들도 종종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만약에 이렇게 나가는 월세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경우에는 이 월세를 전세 보증금처럼 보증금을 올려주는 방향으로 나가는 돈을 줄일 수 있는데요. 이때 사용하는 개념이 전월세 전환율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전세 보증금을 월세로 돌릴 때 그냥 마음대로 돌리면 또 안 되잖아요. 이걸 좀 법으로 어느 정도 정해줬거든요. 그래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비율 이 퍼센트의 기준금리 지금 기준으로 삼 점 오 퍼센트, 오 점 오 퍼센트의 전월세 전환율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계산을 하게 되면 보통 일억에 오십만 원 전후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것도 강제 규정이 아니고 권고사항이다 보니까 권고사항 아래에서 각 시장 분위기에 맞게 월 오십만 원이 되기도 하고 사십만 원이 되기도 하고 사십오만 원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내가 들어가고자 하는 집이 이 전월세 전환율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는 부동산 사장님께 여쭤보셔도 될 것 같아요. 보통 이 월세가 주거래인 오피스텔이나 다가구 주택은 일억에 오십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파트 단지들은 사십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해하기 쉽게 계산을 해보면 내가 만약에 어, 보증금 천만 원에 팔십만 원, 월세 팔십만 원에 집에 살고 있는데 매달 나가는 팔십만 원이 부담스럽다 하면 오천만 원 보증금을 올려주는 조건으로 월세를 줄일 수 있거든요. 전월세 전환율이 뭐 일억에 오십만 원인 지역이다 하면은 오천만 원을 하면 이십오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보증금 육천만 원에 월세 오십오만 원, 이렇게 임대인과 좀 얘기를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또 각 개인의 개인의 문제이기 때문에 꼭 돼야 된다, 안 된다 이런 거는 아니고 한번 얘기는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단지 안에서 같은 건물에 같은 크기일 때도 전세로 나온 매물이 있고 월세로 나온 매물이 있는데요. 이럴 때는 어떻게 계산을 해서 저희가 파악을 해야 할까요?
맞아요. 보면요, 같은 단지 안에도 아파트에도 전세 매물이 있고 월세 매물들이 있거든요. 보통 이 적은 평형대, 소형 평형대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사회초년생들은 큰 평형보다 소형 평형을 많이 보기 때문에 도대체 어떤 걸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겠다, 내가 매달 나가는 비용이 얼마인지 계산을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그럼 저희가 실제 매물을 보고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요거는 산본에 있는 한 단지인데요. 전세가 이억, 그리고 월세가 월 천에 칠십만 원에 나와 있는 매물이에요. 같은 평형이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억에 대한 목돈이 있다 그러면 뭐 계산할 게 없는 건데, 보통 전세자금 대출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이억의 팔십 퍼센트까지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여력이 있다 그랬을 경우에 매달 나가는 이자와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계산을 해볼게요. 요즘에 정부가 지원해주고 있는 저리의 전세자금 대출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거인 신생아 대출, 전세자금 대출, 그리고 만약에 나는 이런 조건이 안 돼요, 소득이나 이런 게 어, 넘어서서 안 돼요 했을 경우에 일반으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을 경우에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는 신생아 대출을 받았을 경우에는 어, 이자 이 점 삼 퍼센트로 계산을 했을 경우에는 월 삼십만 원의 이자가 나오게 됩니다. 반대로 만약에 일반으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을 경우에는 어, 이자를 사 점 이 퍼센트로 계산을 하면 월 오십육만 원의 이자를 매달 내야 되는 거겠죠. 그 같은 집을 보면 하나의 보증금 천만 원에 칠십만 원, 매달 나가는 건 칠십만 원이죠. 이 칠십만 원과 삼십만 원, 오십육만 원을 비교해 보면서 어, 내가 어떤 게 유리한 건지 매달 나가는 돈을 계산을 함으로써 구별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같은 단지 안에서 전세랑 월세를 비교할 때 이런 이자만 비교해보면 될까요?
이전에는 솔직히 내가 매달 나가는 돈이 이자 말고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자만 비교하면 좀 간단했어요. 근데 요즘에 전세 사기가 많이 발생하면서 전세를 들어갈 때 사람들이 필수로 생각하는 게 이 전세 보증보험이거든요. 그래서 이 전세 보증보험을 가입했을 경우에 이 보증료율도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계산을 해봤는데요. 만약에 허그의 전세 보증보험 이억의 보증금으로 가입을 했을 경우에 보통 전세는 이 년 계약을 하니까요. 월 사만 육천 원 정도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까지 같이 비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월세는 아파트일 경우에는 그렇게 월세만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이 월세는 보통 오피스텔이나 다가구 주택의 주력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오피스텔 갈 경우에는 이 월세 플러스 관리비도 한번 체크를 꼭 해봐야 됩니다. 저희가 이전에 찍었던 영상 중에 월세가 싸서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보니 관리비가 이삼십만 원씩 나오더라, 제이의 월세다 라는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그만큼 이 오피스텔에서 관리비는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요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보는 집이 아파트가 아니라 어, 아파트도 관리비가 나오긴 하지만 평형이 낮을수록 그래도 좀 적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피스텔은 기본적으로 십 평이 되지 않아도 한 달에 십에서 이십만 원 정도 나오니까 이 부분도 꼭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이 처음 독립하시는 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시는 전세, 월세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요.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전세는 어, 목돈이 들어간다. 만약에 어, 목돈이 없어도 전세자금 대출을 일으킬 수 있는 여력이 있으면, 그리고 내가 이 국가에서 지원하는 이 저금리로 받을 수 있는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월세는 어, 모아놓은 돈도 없고 전세자금 대출 받는 것도 힘들다.
그런 분들이 월세를 선택할 수 있고, 만약에 내가 들어가는 월세가 아파트가 아닌 오피스텔이라면 이 관리비 항목도 꼭 체크를 해야 된다는 점 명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겠고요. 다음에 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